뱃살은 체형을 막론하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빼고 싶어하는 부위입니다. 오늘은 뱃살을 빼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뱃살 빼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티비의 한남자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운동은 잘 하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뱃살, 즉 뱃살 빠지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뱃살은 체형을 막론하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빼고 싶어하는 부위입니다. 마른 사람들도 볼록 나온 뱃살 때문에 고민을 하기도 하고, 다이어트를 성공한 사람들도 뱃살만은 잘 빠지지 않아 한숨을 많이 내쉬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빼기 힘든 뱃살, 생활 습관을 바꾸면 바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뱃살 빠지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밀가루와 설탕을 가급적이면 피하셔야 합니다. 케이크, 초콜릿, 도넛, 빵, 라면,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은 맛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뱃살을 빼기 위해서는 이 음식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을 섭취하면 바로 혈당을 높이므로 복부 비만을 유발합니다. 또 이런 단순 당류의 정제탄수화물은 많이 섭취하면 탄수화물 중독을 불러와 뱃살이 쉽게 늘어납니다. 흰 쌀밥보다는 현미와 보리, 콩 등을 섞은 잡곡밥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줄이기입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병의 근원이 된다는 스트레스는 코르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식욕이 왕성해지게 되고, 코르티졸 수치가 높아지면 인슐린이 분비돼 식욕을 자극하고 고탄수화물, 고지방 음식을 찾게 만들어 살이 찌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복부의 지방을 축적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본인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합니다. 세 번째, 근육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올리셔야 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고 삼십 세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노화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근육의 양이 감소하는 정도가 더욱 심해집니다.
과거에 운동을 안 해도 유지가 잘 되던 몸이 노화가 시작된 다음에는 근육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근육량이 줄어들면 대사량도 함께 떨어지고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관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은 꼭 해야 되는 필수입니다. 네 번째, 수면 시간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상 잠을 자시는 겁니다. 잘 자는 것 또한 뱃살을 빠지게 하는 생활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을 많이 자지 못하면 깨어있는 동안 항상 배가 고프고 뭘 자꾸 집어먹게 됩니다. 부족한 수면 시간으로 인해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호르몬 분비가 억제되고 동시에 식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호르몬이 촉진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잠자는 동안에는 뱃살을 줄이는 성장 호르몬이 왕성해지고 콜레스테롤 대사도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단 이는 깊은 수면 상태에서 가능한 일이니 질 좋은 수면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취침 시간에 관계없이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물 많이 마시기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물을 과연 얼마나 먹을까요? 저 또한 정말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은 뱃살을 빼는 습관 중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식사 전에 물을 한 컵 마시게 되면 과식을 막아주면서 식사량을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노폐물과 독소를 원활히 배출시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며 체내에 흡수된 수분이 피부의 표피층까지 원활하게 전달되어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은 하루에 적어도 일 리터, 많으면 이 리터 정도를 마시는 걸 생활습관으로 가지면 뱃살을 빼는데 아주 좋은 습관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양치질하기입니다. 식사를 한 후에 바로 하는 양치질은 간식을 먹는 걸 방지할 수 있고, 양치질은 공복감을 없애주면서 우리 구강안 세포를 자극시켜 식욕을 떨어뜨립니다. 강한 민트향의 치약을 사용하면 그 효과는 매우 좋습니다. 또한 식사 후에 양치는 식욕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치아 건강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양치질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천천히 오래 씹어 먹는 습관입니다. 식사를 하실 때 천천히 드셔야 됩니다. 실제 뱃살과 비만의 원인 중에 하나는 불규칙한 식습관과 폭식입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뇌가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배부름을 느끼게 하는 신경을 자극하고 식욕을 억제해주며 원활한 소화로 위장병까지 막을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뱃살 빠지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제가 알려드린 뱃살 빼는 일곱 가지 생활습관을 실천하셔서 꼭 빼야 하는 뱃살 꼭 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적당량의 물이 없을 경우 간이 잘 자는 것 또한 뱃살을 빼 평상시에 물 마... 전달되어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고. 실제 뱃살과 비만의 원인 중에는 불규칙과 잘 자는 것 또한 뱃살을 빼지게 잔 후 바로 하는 양치질은 강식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식욕이 왕성해. 실제 뱃살과 비만의 원인 중에 하나는 불규칙한 식습관과